싱싱한 돌게입니다. 대사이즈고요. 돌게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지금 돌게를 간장게장 담을 때는 한번 냉동시켰다가 담는 게 좋고요. 그리고 목포 자연산 할강손돔입니다. 횟감용하고 구이용 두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고요. 횟감용은 포 떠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할강손돔이고요. 그리고 드디어 어, 항석어가 나왔습니다. 항석어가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고요. 이제 항석어 철이 돌아왔기 때문에 이제 항석어를 드셔야 할 때입니다. 왜냐, 지금은 항석어가 이제 많이 나올 시기고 맛있을 때입니다. 가장 맛있을 때이고요. 그리고 중하새우입니다. 중하새우가 깨끗하고 맛이 좋고요. 중하새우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중하새우는 젓갈 담아도 맛있고요. 아니면 중하새우 가지고 냉동 얼렸다가 국에 넣으셔도 맛있고 까가지고 파스타에 만들어도 맛있습니다. 중하새우 자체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풀치입니다. 오늘 풀치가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왜냐, 어, 가장 작은 갈치를 풀치라 하는데요. 고객님 보시다시피 굉장히 빳빳하고 좋고요. 풀치가 굉장히 좋은 걸 갖고 왔기 때문에 받아보시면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박대입니다. 박대. 박대는 이렇게 선도가 빨개야 선도가 좋은 것입니다. 박대라는 생선하고 서대라는 생선이 전혀 다른 것입니다. 고객님들 계속 혼동이 있는데 보시면이 박대입니다. 싱싱하고요. 그리고 서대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십 미 서대고요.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서대. 서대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고요. 서대는 사이즈가 좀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자미입니다. 바라가자미는 막 드시기 좋습니다. 막 드시기 좋다 보니까 어, 가격 대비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바라가자미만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은데요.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가자미는 지금이 철이고요. 살이 포동포동합니다. 그리고 삼십 미 가자미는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데 사이즈는 삼십오 센티미터 전후입니다. 어, 가자미를 드실 때는 기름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튀겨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밥 반찬이 되고요. 미역국 끓여 먹어도 맛있는 가자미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이십 미 가자미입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가자미고요. 어, 가자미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사이즈가 삼십팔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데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큰 사이즈 좋아하시는 가자미 이십 미 가자미입니다. 싱싱